반갑습니다. 유아. 여러분들 덕분에 제가 한성 컴퓨터 쪽에서 이제 제가 광고를 받게 되었습니다. 다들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이런 이벤트 같은 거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한테 키보드 말씀해드리면 한성 TFG Magnetox 시리즈고요. 제가 광고 받기 전부터 사실은 쓰고 있었어요. 원래 내가 쓰던 키보드야. 한성 컴퓨터 키보드 쪽에서 저소음축이 새로 나왔다더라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소음이 적을지 그리고 원래 키보드랑 어느 정도 다를지 한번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XF는 이제 ten키가 있는 버전, XL은 ten키가 없는 버전입니다. 그리고 색깔 보면은 밀크소다 색상, 커피 색상, 인터스텔라 색상, 모카코코아 색상 이렇게 도합 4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색감을 보면 다 이렇게 예쁘거든? 지금 키보드 총 2대 받은 상태고요. 요게 요번에 들어온 구독자 이벤트 할 키보드입니다. tenkeyless랑 풀배열 둘 다 깔끔하게 잘 뽑혔죠? 그리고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키캡을 보시면 요 아래는 약간 둥글둥글하고 요 위에는 딱 각지잖아. 이 위에는 일반 키캡이고요. 요 아래는 동그리 키캡입니다. 동그리 키캡. 그리고 여러분 키보드나 요새 마우스 같은 거 보면은 소프트웨어를 깔아야 되잖아요. 소프트웨어 까는 건 상관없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랑 뭐랑 충돌 날 때가 많아. 개빡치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야. 근데 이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에다가 Magnetox 소프트웨어 검색하면 여기 나오거든요. 한성컴퓨터 슈퍼스토어 막 이런 거 나와. 들어가면 돼 그냥. 요게 기본 화면이거든요. 장치 연결을 누르면 이렇게 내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 키보드가 나와요. TFG Magnetox XL 제 거죠. 연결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싹 나옵니다. 요 옆에 보면은 탭이 되게 많아. 이 탭 중에서 뭐 keymap 탭도 있고요, 매크로 탭도 있고, 그리고 대망의 래피드 트리거 탭입니다. 이 래피드 트리거 탭을 보면 하나하나 이렇게 키보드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보면은 W, A, S, D 요렇게만 해가지고 설정할 수가 있어. 그리고 여러분한테 래피드 트리거 기능을 왜 사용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이 발로란트 하다 보면은 상대가 막 움직이면서 그냥 이러고 쏜 것 같은 느낌 들 때 있어. 근데 보통 사람들이 그거를 run and gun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상대 화면에 포착이 되는 지연 시간이 있어요. 이런 발로란트 같은 FPS 같은 경우에는 진짜 0.01초, 0.1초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야. 이게 사람들 눈에 움직이면서 쏜다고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여러분이 볼 때 이제 야 쟤는 움직이면서 쏜데 헤드가 맞네 하는 거는 아마 그 뽀록이 아닐 겁니다. 근데 결국에는 그래서 움직이면서 쏘는 게 뭐냐, 이 브레이킹 속도랑 클릭 속도가 되게 빠른 거야. 멈추는 동시에 클릭을 누른 거예요. 내가 움직이다가 멈춤과 동시에 클릭한 거야. 이게 움직이면서 쏘는 것처럼 보이는 거거든요, 상대방 눈에는. 근데 래피드 트리거의 가장 큰 장점이 뭐야? 브레이킹 속도가 빠른 거예요. 클릭 속도만 빠르면 돼. 그러면 여러분이 가끔 가다가 탄이 튈 때가 있어. 이러다가 보면은 이렇게 한 발 튀죠? 이게 왜 튀냐? 브레이킹을 못 잡은 게 아니라 내 클릭한 속도가 브레이킹 속도보다 빠른 거야. 근데 요게 마우스 감도나 내 클릭 속도만 조절할 게 아니라 이 래피드 트리거 키보드 속도를 조절하면 돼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내가 원할 때 조절을 할 수 있다는 거야. 요 입력 지점하고 요 떼는 지점을 내가 원할 때 조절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은 거예요. 내가 원하는 지점에서 누를 수 있고 내가 원하는 지점에서 뗄 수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전체 선택 눌러가지고 그냥 하거든요. 여기에 입력 지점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입력 지점을 조절을 하잖아? 여기 보여? 왼쪽에? 되게 이해가기 쉽지 않아? 솔직히 이거 보고 좀 놀랐어. 그리고 이 오른쪽에 래피드 트리거 사용 버튼이 있어요. 이거를 딱 누르게 되면 요게 기본으로 같게 설정이 돼 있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이제 풀면 요렇게 프레스 민감도랑 릴리즈 민감도가 나와요. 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딱 눌렀을 때 어느 정도 누르면은 눌리냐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한 다음에 저장 딸깍. 빠르죠? 끝입니다. 여러분의 래피드 트리거 설정이 끝났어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제 키보드에 적용이 된 겁니다. 벌써. 지금 소프트웨어 깔지도 않고 그냥 웹사이트에서 키보드 설정해가지고 제 키보드 설정까지 되게 쉬웠죠? 이렇게 간편하게 설정이 됩니다. 지금 채팅에도 올라왔는데 여담으로 한성 TFG는 현 래피드 트리거 키보드 중 무결점급 성능을 가지고 있기로 유명하다. 그쵸? 그 여러가지 래피드 트리거들 중에서 성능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이 보통 요즘 래피드 트리거 키보드 하면은 막 30만원, 진짜 비싼 거는 막 40만원 막 이렇게 하는 키보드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거는 솔직히 말해서 가격이 너무 부담이 된단 말이야. 지금 요 저소음축 같은 경우에는 15만 9천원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가격 대비 성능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 20만원짜리, 30만원짜리, 40만원짜리 사가지고 래피드 트리거 쓰는 것보다는 그냥 약간 요런 곳에서 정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왜냐면은 아까 댓글에서도 나왔듯이 현 래피드 트리거 키보드 중 무결점급 성능을 갖고 있기로 유명하다라고 한 거를 보면 여기에서 끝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페이크 8K 성능 풀배열 중에서 유일하게 본 성능 뽑아낸다는 게 이거는 리얼이거든. 리얼 8K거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클릭을 내가 브레이킹보다 빠르게 눌렀을 경우 탄이 튈 확률이 높아요. 근데 래피드 트리거 기능을 사용을 하면은 브레이킹 속도가 빨라. 그래서 클릭을 빠르게 했을 경우에 탄이 튈 확률이 내려가요. 그래서 일단 여기에서 이제 여러분한테 소개를 시켜드릴 게 제 거 마이크로 사운드를 들려드릴 겁니다. 제가 갖고 있는 게 일반 키보드, 그리고 한성 일반 자석축, 그리고 자석 저소음축, 이렇게 세 가지 갖고 있거든요. 그렇게 세 개의 소리 들려드리겠습니다. 세 개. 일단은 먼저 기본 키보드부터 갈게요.
들리시나요? 저소음축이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laughs> 마이크랑 키보드의 거리는 전부 다 똑같이 쟀습니다. 완전 똑같아요, 진짜로. 근데 직접 사운드 들어보니까 이제 아시겠죠? 저소음이 왜 저소음인지 이제 알았어. 야, 이거는 저소음 수준도 아니고 거의 무소음이야. 저저저저저소음이야. 저저저저저소음. 그리고 방금 들으셨다시피 굳이 저소음 아니더라도 그냥 자석축 키보드 있잖아. 한성 그냥 자석축 키보드. 그것도 소리가 되게 좋아요. 데스매치로 넘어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봐봐, 방금 내가 움직이면서 쏜 거 같지? 님들 눈에는. 두 번째 발 나갈 때 움직이면서 쏜 거 같잖아.
다섯이든 열이 무슨 상관이야.
불킹이 들어간 거야. 그 짧은 시간에. 런앤건 아니에요. 불킹 들어간 거야 방금.
전투를 시작하세요.
이거 일반 키보드였으면 못 잡았습니다. 이거 움직이면서 쏘는 거 같지? 아니야. 이거 불킹 다 들어가는 거예요. 요런 거 들어가죠? 방금 봤죠? 방금 이런 거, 이런 샷, 이런 샷,
새 처치. 내
요런 샷, 요런 샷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까 전에 채팅에서 봤는데 만세가 이속 마지막에 좀 끌리는 게 있다고. 이게 불킹이 제대로 안 되고 살짝 밀려나는 거거든요. 조금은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차이가 아마 일반 키보드랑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날 거야. 봐봐. 여기 제 마우스 보이죠? 여기 발사 오차 보이죠? 발사 오차. 이게 노란색이 나오면은 좋은 거고 간격이 좁을수록 빨리 쏘는 거예요. 파란색은 튄 거예요. A톡, D톡 보여드릴게요. A톡, D톡, A톡, D톡, A톡, D톡, A톡, D톡. 그리고 만세 A만 눌러볼게. 손가락 하나로.
여기요.
지금 여러분이 보셨다시피 만세 브레이킹에도 이 정도로 정확하게 발사가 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래피드 트리거 기능을 쓰는 거예요. 한번 래피드 트리거 rapid 꺼보고 한번 써볼게. 그것도 또 다를라나? 좀 더 밀리는 느낌인데? 야, 이거 확실히 튀네. 이게 확실히 튀네. 확실히 좀 체감이 된다. 한번 다시 켜볼까? 야, 너무 확연하게 보이는데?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요? 다시 꺼봐. 나 못 믿겠는데? 이 정도라고? <laughs> 야, 방금이랑 똑같은 곳에 똑같이 브레이킹하고 똑같이 쐈는데 어떻게 이러냐? 그러니까 장인들이 도구 탓을 하는 이유가 있네. 도구 없으면 안 되겠다 이거. 이 정도로 하고 마지막으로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참여하는 방법. 제가 준비한 키보드가 총 2종이에요. 이렇게 2개 이벤트 진행할 거고요. 구독자 여러분한테 추첨으로 나가게 될 겁니다. 이벤트 참여는 유튜브 댓글에 풀배열 또는 텐키리스 쓴 후에 그 다음에 저한테 어필해주실 말 쭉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신청은 6월 6일까지 받도록 하고 그 이후에 작성된 댓글들은 아쉽지만 다음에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참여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이 키보드 영상 바로 다음 영상에서 당첨자 나올 겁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다 여러분 덕분에 이런 광고 받게 돼가지고 너무 정말 감사드립니다. 망카 유튜브 사랑해주신 분들 다들 너무 감사해요. 오늘 광고 여기까지 하고 유바.